이곳에 계신 여러분들도 질문이 좀 생기셨을 것 같은데 지금부터는 한 분씩 질문을 받아볼게요. 혹시 질문하고 싶으신 분들 계실까요?
그 우주센터에 대해서는 잘 들었는데요. 그 제주도에 예전에 건립되었다고 이제 하다가 이제 불발되고 고흥에 이제 건립이 되었는데 이 우주센터 같은 경우는 지역에도 도움이 되는지 좀 궁금합니다.
우주센터는 지금까지 관주도고 이제 항우연이 주도를 했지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제 내년부터 이제 민간이 이제 주도하는 시장으로 바뀌게 되면 기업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결국은 이제 왜냐하면 이제 민간이 주도를 하게 되면 기업이 들어오고 기업이 들어온다는 거는 결국 사람이 내려오고 그러면 거기에 필요한 인력이 필요하고 그럼 대학이 활성화가 되고 전 오늘 그 얘기를 꼭 제주도에 드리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제주가 이제 앞으로 뭐 산업화를 하고 뭐 하기 위해서 관광객을 생각하는 것보다는 저는 산업을 먼저 생각을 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런데 보면 제주에 저희가 추적소가 들어온 이유 중에 하나도 제주가 큰 건물이 없어요.
그렇죠.
특히 그 표선면 쪽에 가면 큰 건물이 없기 때문에 그 line of sight라 그래가지고 가시거리가 너무 잘 보여요.
쫙 보이는구나, 멀리까지.
예, 예.
예.
왜냐하면 그 대전이라든지 대전 그 저희 본원만 하더라도 주변에 이제 건물이 많고 하기 때문에 위성하고 통신을 하다 보면 못 받는 구간이 많이 생기는데 그래서 생긴 게 지금 통합위성센터도 여기 지금
음. 음.
네, 맞아요.
음.
들어와 있거든요.
들었었어요.
음.
예, 그리고 제주 추적소도 너무 위치가 좋기 때문에 우주센터에서 한 5km 정도만 뜨면 금방 잡아가지고 이어서 추적을 할 수 있게끔 돼 있거든요.
음. 음.
그런데 그런 식으로 그런 기관이 들어와 있으면 결국 이제 산업이 들어오게 되면 산업체가 들어오고 그렇게 되면 결국은 인근 대학에서 사람을 뽑는 게 훨씬 낫죠.
음. 그렇죠.
그렇게 되면 대학이 활성화되고 그게 오히려 지역 경제에는 훨씬 나은 거고요.
어. 음.
그래서 우주센터도 근처에 제일 그 고흥에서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는 고흥 자체가 어딘지도 잘 모르는 사람들도 계셨고 그리고 외나로도가 어딘지도 몰랐지만 지금은 거의 전 국민이 알고 계시고 예, 그리고 또 저희가 과학관 하나 지어놨더니 거기에 연간 거의 뭐 한 10만 명씩 그렇게 오시는 정말 먼데도 정말 많이 오세요.
음. 음. 꽤 많이 오시네요. 어. 어.
특히 발사가 끝나고 나면 정말 많이 오세요. 관심이 많아서.
음. 음.
예, 그런 관광 수입도 있겠지만 사람들의 관심 그리고 결국은 기업이 들어오게 되면서 활성화가 되는 예, 오히려 지금 고흥군 인구는 줄고 있지만 나로도 인구는 늘고 있으니까요.
음. 음.
예, 그러니까 그런 효과는 당연히 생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정말로. 그 제주의 그 탁 트인 자연 환경이 이제 관광 자원으로서도 훌륭하지만 이 우주와의 소통하는데도 정말 도움이 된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서 앞으로 좀 제주의 산업 발전 계획에도 좀 시사점을 주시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실제로도 제주가 좀, 예,
이거는 좀 재미있는 사례인데요.
네네.
저는 이제 거기에서 살았으니까 <laughs>
시작을 했죠.
음.
그때 근무하느라고
아,
아, 예.
그때 느낀 건데 나로도거든요.
네.
네.
외나로도 내나로도 도인데 이 제주도잖아요.
음. 네.
제가 제주도에서 항상 피부로 느끼는 게 택배비가 엄청나게 비싸잖아요.
그 산간 도서 할증 요금.
거기는 나로도인데 육지 배송입니다. 모든 게 다.
오, 육지 배송이에요?
다리가 연결돼 있어요.
아,
아, 어, 어,
나로우센터 때문에 내나로도 외나로도를 다리를 제일 큰 대교를 연결을 했는데 그걸로 해서 관광 수입도 당연히 있지만 낚시 인구가 원래 많았었는데 그 혜택도 받지만 거기 살면서도 그런 혜택은 엄청나게 봤어요.
음, 그쵸. 어,
그냥 당일 배송도 돼요, 심지어는. 그러니까 그런 것도
택배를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아니죠. 이게 불편함이 제주도에 와서 제일 불편했던
이런 거 정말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무슨
게 그런 것들.
중요하다고요.
말이냐면 뭐 택배를 좋아하시는 것도 맞아요.
<laughs>
맞는데 이런 산업이 유발하는 게 그런 삶을 바꿔놓는다는 거죠. 이제 인구가 막 모이고 인프라가 이제 구축이 된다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음.
이런 이제 우주 산업이랑 4차 산업혁명이랑 이제 무슨 연관이 있는지 네, 궁금하네요.
4차 산업혁명의 사실 정의라는 게 사실은 좀 추상적이긴 하지만 아까 이제 하계사님 말씀대로 주로 이제 인공지능이랄지 뭐 3D 프린터, 사물 인터넷 이런 것들을 주로 얘기하거든요. 근데 박사님 보시기에 좀 어떠십니까? 우주랑 4차 산업.
아니 우주 산업에도 지금 4차 산업 계속 적용이 되고 있죠. 왜냐하면
음.
음,
지금 이전에 발사체들은 정부가 주도하는 발사체는 안전성을 먼저 생각을 하거든요.
음,
예, 발사의 성공률과 안정성을 생각하는데 지금 민간들이 들어오게 되면 경제성을 따져야 돼요.
음. 어.
그러면 발사체가 조금 더 가볍고 제작 과정이 쉬워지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까 얘기했던 페리지 로켓이나 이런 데서 만드는 엔진들은 다 3D 프린터로 또 만들어요.
아, 아니 4차 산업혁명이 그냥 바로 연결이 돼 있네요.
실제로. 예, 실제로 거기에 예, 바로 연결이 돼 있고 예, 점점 점점 그 단계를 줄여 나가는 거거든요.
어. 음, 음,
단계를 줄여서 비용을 절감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스페이스X가 너무 저희가 전 개인적으로 정말 얄미울 정도로 잘하는 게 처음에 한 2, 3년 전에 재사용 로켓을 하겠다.
음, 음. 다시 착륙하잖아요, 그렇죠?
1단 발사체 내리겠다. 그래서 솔직히 방송에서 이런 얘기는 좀 미친 거 아니냐.
음, <laughs>
<laughs> 저 그 비용보다는 그냥 버리고 새로 하는 게 낫지 않나 했는데 정말 했어요.
음, 그렇죠.
하고 나서 보니까 비용이 훨씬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다시 만들 필요가 없으니까.
예. 그걸 이제 요번에 저희 그 다누리도 결국 재사용 로켓을 가지고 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야, 저 위험 부담을 가지고 왜 저렇게 하냐 했는데 그걸 성공하고 나니까 발사 비용이 쭉 떨어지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저희도 지금 저희 연구원에서 가장 고민하는 게 자, 지금까지 들어간 돈은 이제 뭐 차지하고
음, 음,
음.
앞으로 이제 발사체를 개발하는데 비용을 얼마나 줄일 거냐.
음,
그래서 비용을 투자 대비 효율을 뽑아내는 게 이제 관건인데 그게 이제 4차 산업하고 결국은 맞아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렇죠. 음, 음,
뭐 어떤 AI를 써가지고 단순하게 만들어 나가는 게 가장 비용을 절감하는 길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거는 뭐 우주 산업하고 4차 산업은 그냥 동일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까 연구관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항공 우주 분야로의 꿈을 갖고 있는 아이들이 진짜 많잖아요. 제주도에서 특히 꿈을 갖고 이루려면 무슨 방법이 있는지 자세하게 듣고 싶습니다.
질문이 두 가지인 것 같은데 꿈을 이루려면도 있고 제주도에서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일단 지속적인 관심. 원래 아는 만큼 보이는 거거든요.
음.
제가 이제 박물관에서 가장 많이 하는 말 중에 그게 있어요. 안목이라는 게 뭐냐면 아는 만큼 보이는 거거든요. 저도 처음에는 그게 그냥 너무 막연하고 도대체 무슨 뜻인지 그랬는데 청자박물관에서 근무할 때 느낀 게 처음에 제가 도자기 전공도 아니었는데 진짜 진품 고려청자만 계속 보다 보면 가짜가 보여요.
어.
이제 안목이 바로 그런 거더라고요.
음.
그리고 우리 항공우주연구원에서도 처음에 정말 고생담 이야기하실 때 목업 엔진 구경하러 러시아까지 가서 진짜 실물 엔진 보는 것만으로도 이제 그쪽 계열에서는 감탄하신다 그러는데 마찬가지인 게 진짜를 계속 접하면 그 진짜에 대한 아우라가 쌓이고 쌓이면 안목이 생기고 그 안목에 따라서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상당히 단축을 시킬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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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낭비를 좀 줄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가고 싶은 길에 대해서. 저도 전공은 다르지만 박물관 쪽 큐레이터를 따고 다시 다른 직업을 가지게 된 케이스인데 제가 즐겁기 때문에 계속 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
음.
즐겁지 않았다면 힘들어요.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즐겁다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그게 바로 즐거우니까 계속 보게 되는 거고 계속 집중하니까 안목도 생기고 그리고 이제 원래 필요했던 멋 모르고 한 천국 그 관련된 책을 한 100권 볼 거를 한 10권만 보고도 딱 필요한 것만 찾아내는 그런 게 생기고 그러면 조금 더 시간도 줄이고 그리고 꼭 성인이 돼서 진로를 늦게 바꾼다 그래서 손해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오히려 즐겁다는 게 중요하잖아요.
음. 질문 중에 이제 제주도에서도 있긴 했는데, 근데 그 의미는 제가 이제 이야기로는 아까 이제 제주도에 전공이 많이 개설돼 있지 않은 것도 사실이고 우주 산업 관련해서는, 그리고 아직 인프라가 또 이건 뭐 제주도뿐만 얘기는 아닙니다만 우리가 아직 특정 분야에만 좀 집중돼 있긴 한데, 이런 상황에서는 좀 특히 이제 어떤 기회를 잡기 위해서 좀 어떤 노력을 하는 게 조금 학생들에게는 도움이 될까요, 교수, 저 박사님?
제주에서
뭐 제주대학에도 웬만한 과는 다 있어요.
음, 음, 음,
예, 항공우주공학과만 없지 전자공학과도 저희랑 같이 일도 했었고요. 예, 같이 했었기 때문에 어떤 분야든지 제가 아까 얘기한 대로 예, 관심을 가지고 예, 항공우주는 모든 분야를 다 포함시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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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관이 안 된 분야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오케스트라다. 그치, 그 얘기 다시 해주신 것 같죠?
네, 맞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다시 한번 종합해 보면은 뭔가를 공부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관심을 가지고 직접 찾아가서 직접 보는 것만큼 중요한 건 없다, 이런 말씀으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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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리고 제주에서도 있는 전공들, 공학 분야라면 충분히 접목이 되고, 아까 또 질문 중에 4차 산업혁명도 당연히 관련이 있기 때문에 방향성을 가지면 얼마든지 만날 수 있다라는 얘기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